여러분, 카쿠렌보 앨범을 구매를 했고요. 제가 일본 그 공구를 나눠서 주문을 했어요. 그 유니버셜 올 컴플릿을 샀는데 그게 조금 늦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 때 시킨 게 먼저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예스이십사 또 구매를 했다. 예스이십사는 살 생각이 없었는데 일단 포스터를 준다고 해서 음 하고 있다가 <laughs> 갑자기 문화상품권이 생겼어요. <laughs> 그래서 어, 이건 앨범을 사라는 거지? 이러고 이제 앨범을 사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일본 공구부터 뜯어보도록 할까요? 에이치엠브이랑 타워레코드랑 애니메이트. 조금 애매한데? 아무튼 여러모로 섞였어요. 그래서 뜯어보도록 할게요. 아, 어떡해, 신난당. 으아. 어, 초회 세 개, 통상반 다섯 개가 오면 됩니다. 아, 그래. 이게 초회다. 파란색이 초회 한정판. 흐. <laughs> 그리고 이제 핑크색이 통상반이어서 수량 맞게 잘 왔고, 이 위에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로 붙여놓은 게 아마 포카인 것 같아요. 어떻게 뭐부터 깔까요? 어떻게 처음이야. 앨범 지금 처음 까는 거잖아요. 이게 뭐가 어떻게 온 걸까? <laughs> 일본어야. <laughs> 일, 일단 모르겠고 초회 한정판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써있다. 아, 누-, 너무 두근거린다. 플레이브 Japan First Single. 우후! 이게 뭐 어떻게 생긴 거지? 겉표지가 이렇게 있고. 오, 뭐야. 오, 오, 이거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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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신기해. <laughs> 어떻게 여는지 아는 사람. 그냥 이렇게 위로 여는 건가? <laughs> 잠시만요. 이렇게 모를 수 있나. 제가 일부러 이런 거 안 찾아보거든요. <clears throat> 아, 어머, 어머, 가족사진. 아하하. 소소소소소소소. 소소소소. 이렇게 두 종류가 들어있고요. 컨셉 에이, B죠? 이렇게 들어있고, 앨범 이거 너무 이쁘다. 나와라. 나와라. 음!
예뻐, 예뻐, 예뻐. 이거 너무 좋은데요, 저? 저 이거 왜 좋은 거지? 이 뒷, 돼지, 대, 뒷, 뒷면이 너무 예쁜데? 아, 예쁘다. 파란색. 아, 예쁘다. 이거 너무 청량하다. 이렇게 전시를 해놔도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와, 진짜 옛날 씨디 같다. 여기 이렇게 틈새에서 이렇게 꺼내는 거. 뭔 말인지 알죠? 이렇게. <laughs> 여기 뭐 들어있, 아, 뭐 들어있네! 맞다, 이것도 포카 있지? 자, 저 설레거든요? 아, 일단 근데 표지 무광이고 좀 좋아요. <laughs> 이렇게 냅다 나와요. 잠시만 있어봐. 이건 뭐야? 이벤트인가 보다. 아, 나 이 로고도 너무 좋아. 아, 예준아! 어머, 어머, 선생님. 폰이야? 옆에 폰도 있어. 아, 이 눈빛 봐. 아, 초점아. 이 눈빛을 좀 담아봐. 어떡해. 아, 진짜 대박이야. 아, 일본 앨범 너무 예쁘다. 컨셉 너무 예쁘다. 배경도 너무 예쁘고. 진짜 청량하다. 진짜. <laughs> 아, 하민이 음료수 들고 있는 거 너무 귀여워. 아. <laughs> 아니, 기분이 좋은 것도 좋은데 제 웃음소리에 행복이 느껴져서 그게 너무 웃겨요. <laughs> 으, 너무 좋아. 음, 가사집이네요. 못 알아보고요. 아, 아, 너무 웃긴다. 아, 이거 글씨체도 너무 예쁘다. 언제나 앨범 리뷰할 때 말하지만 타이포 디자인에 항상 진심이셔가지고. 아, 이 뒷면이 너무 좋은데요, 저? 아, 왜 이럴까? 자, 어, 두근두근. 이제 포카를 봐야 되는데요. 맨 앞에서부터 아까 사실 봤죠? 노아 나온 거? 너무 예쁘다. 뒷면은 요렇고요. 아, 이거 큐알이구나. 그 다음에, 다음에 뭘까? 듀오일까? 단체인가? 헉, 뭐야? 은호잖아. 너무 예뻐요. 너무 이뻐요. 너무 예뻐요. <laughs> 할 수 있는 말이 이거밖에 없어. 이거 스티커인가 보다. 아니구나! 이게 그거구나. 이 사이즈구나. 저는 이건 좀 사이즈 클 줄 알았거든요. 이 사이즈구나. 너무 귀엽다. 진짜 진심으로 초점아 일 좀 해. 오. 야, 이, 이렇게까지 초점이 안 잡힐 리. 정신 차려봐. 됐다, 됐다, 됐다.
노라인과 단체 사진? 너무 예쁘다. 어떡해, 저 지금 너무 행복해요. 침 흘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원래, 아, 침이 많긴 한데 아니에요. 그 제 동년배 분들은 아실 텐데 옛날 씨디는 무조건 진짜 이런 씨디였거든요. 예전에 그 투니버스 전성기에 <laughs> 투니버스 오에스티 씨디가 있었거든요. 그걸 팔았었어요. 하물며 일, 이, 삼 집까지 있었나? 근데 저 이 집인가를 샀던 기억이 있거든요. 엄마한테 사달라고 해서 초등학교 땐가? 그게 갑자기 생각나네요. 이런 씨디, 까게 들은 씨디를 정말 오랜만에 봐가지고. 근데 컨셉이랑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너무나. 그 지금 행복하다 말씀을 드리면서, 아, 너무 예쁘다. 이렇게 딱 전시만 해놔도 너무 예쁠 것 같아. 진짜 어쩜 이래. 마저 까볼게요, 초회. 내용은 좀 봤으니까 슝슝 내용물만 좀 쭉쭉 따보도록 할게요. 구성도 너무 예쁘, 컴팩트하고 예쁜 것 같아. 복고 느낌이 나면서 컴팩트하고 예쁘고 진짜 청량하고 노래까지 좋고 할 거 다 하고 완벽하다. 언제나 그래왔듯이. 하나, 둘, 셋. 어, 밤비다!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슉! 하민이다. 살짝 보였어, 사실. H를 봤어요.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아니, 너무 진짜 예쁘다는 말밖에 안 하죠. 어느 팬 유튜브가 이렇게까지 표현력이 없을까. 슝. 어, 다른 거네요. 다른 거네. 중복이 없었어, 지금까지. 아, 선생, 선생님. 아, 지금 이어폰 끼고 이어폰 나눠 낄 것 같이 그렇게 쳐다보시거든요. 아, 아, <laughs> 이마를 치게 만들어. 아, 행복했다. 아, <laughs> 아름답다. 아름답다. 오, 너무 좋아. 자, 다음은 통상반. 통상반 다섯 개입니다. 얘는 그런 비닐이 아니네. 초에는 다시 포장할 수 있는 비닐이었는데 이건 그냥 뜯으면 끝이에요. 어, 이거 뜯기 싫어. 하지만 뜯어야지. 통상반. 이거 약간 제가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약간 비키니 시티, <laughs> 스폰지밥 비키니 시티 그 인트로 같죠? 좀 비슷하죠? 청량하고 이래서 그런가? 뒷면. 아!
커플레이브. <laughs> 오, 우와! 이거는 씨디에도, 아, 이게 보일라나? 음각이 이렇게 있거든요? 보, 보이지 않아. 어, 약간 보이죠? 약간 보이죠? 약간. 씨디도 음각이 있어요. 이 무늬가 얕게. 너무 예쁘다. 바로 가사가 나오네요. 카쿠렌보 가사가. 바로 리즈랑 크로마 드리프트. 아, 이 노트 이 느낌 너무 귀엽다. 그리고, 아, 오! 뗀라즈부터 있어요, 순서가. 예쁘실게요. 컨셉 그 포토로 나왔던 게 들어있네요. 예쁘실게요. 공주님, 공주님! 아, 왕자님, 왕자님! 어, 다소곳해. <laughs> 아, 모범생이실게요. <laughs> 아, 다소곳 하실게요. 예준씨, 다소곳 하실게요. <laughs> 아, 너무 예쁘다. 그래서 너무 기분 좋아. <laughs> 아니, 내, 내 반응이 너무 웃기지 않았어? 아, 예준이 그때 그 빌보드 때부터 내가 예준이를 너무 놀리게 되네. 미안합니다. 남예준씨. 아, 뗀라즈 간지 진짜 대박이다. 막 이러다가. 아, 노아 공주. 아, 찬흑 왕자. 공주 왕자 납치셨다. 어떡해. 아, 이러다가 갑자기. 남예준씨, 다소곳 하실게요. <laughs> 아, 진짜 다소곳 왜 이렇게 손을 다소곳하게 예쁘게 하고 계신 거예요? 너무 좋아. 솔로 포토카드가 다섯 개 중에 한 개 랜덤으로 나오고 스티커가 다섯 종류가 하나씩 나옵니다. 까보도록 할까요? 이거는 그 경품 응모 때문에 온 종이 같아요. 포카 하나랑 스티커 하나. 포카는 슉! 하민이! 역시 하민잡이거든요? <laughs> 아, 너무 예뻐. 하민이랑 스티커는 오, 예준이 메모가 나왔습니다. 슉! 은호다. 역시 막내즈를 잘 뽑아서. 아, 이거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넥타이 잡고 있는 거? 아, 좋은데? 스티커 노아 나왔다. 아니, 얘 라인 나오고. <laughs> 얘 라인 나오고 노 라인 나오고 그랬네? 밤비. 오, 골고루 나오고 있어. 밤비야. 지금 윙크가 무슨 말이니? 너무 예쁘다. <laughs> 너무 예쁘다. 정말 너 잘한다. 하민이. 어, 너무 예쁘다. 오, 스티커 너무 예쁘다.
슉. 어, 하민이다. <laughs> 중복이다. 짠! 밤비다, 밤비! 아, 이뻐, 아, 이뻐, 이뻐, 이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자, 누가 안 나올 건데? 제 경험상 노아가 안 나올 가능성이 좀 커요. 두근. 흐! <gasps> 노아야! 제발요, 말말이 지영아. <laughs> 아, 뭔 난리야. 너무 예쁘다. 예준아. 다음에 나올 거지? 마지막 스티커는 은호. 오, 스티커는 중복 없이 다 나왔어요. 요렇게. <laughs> 이제 미공포를 뜯어봐야 되는데요. 에이치엠브이 하나, 타워레코드 다섯 개, 애니메이트 두 개. 숑. 헉, 예준이가 왔어. <laughs> 너무 예쁘잖아. 아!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할 말이 없어. 중복만 아니었으면 좋겠어. 하민인데? <laughs> 너무 예쁘다. 아, 청량해. 얘 라인이 나왔어요. 이게 타워레코드 다섯 개거든요. 음, 이거는 뭐 사실 맞춰주는 거니까. 예쁘죠? 잠깐만. 오, 너무 예쁘다. 어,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아이고, 아이고. 타워레코드 다섯 개입니다. <laughs> 하민아. 아, 밤비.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네, 이렇게 미공포까지 뜯어봤는데요. 어, 아니다. 나 안 끝났다. <laughs> 예스이십사가 있잖아. <laughs> 이거 정리 싹 하고 지금 떡볶이 좀 먹고 이 차로 촬영해볼게요. <laughs> 안녕.